요즘에 계속 비가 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 물도 주지만 이제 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땅들이 지금 이렇게 좀 굳었어요. 한번 보시면. 그래서 이 밭긁기처럼 이렇게 화분 요 위턱을 좀 긁어주세요. 그러면 뿌리가, 왜냐면 물을 자꾸 여기다가 주다 보니까 이 흙이 좀 뭉쳐져 가지고 사실 공기순환이 좀 잘 안 되거든요. 이렇게 공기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밭갈기처럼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로 끝내지 마시고요. 이렇게 풀분이잖아요. 풀분의 장점이 이렇게 뿌리 통풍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안쪽에 이게 왜냐면은 사실 이게 저희도 지금 오늘 비가 엄청 와가지고 문을 다 닫고 숨구멍만 열어놨어요, 끝에. 그리고 선풍기를 돌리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뿌리에 또 통풍이 지금 원활하지 않아요. 여기에다 아무리 선풍기를 틀어도. 그래서 제가 인위적으로 이 뿌리 통풍을 좀 좋게 해주는 방법을 요렇게 제가 화분을 꾹꾹꾹 요렇게 눌러주고 위에는 밭갈기처럼 요렇게 긁어주고 요렇게 오늘은 저의 베란다 생활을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얘도 보시면 지금 딱딱해요. 완전 다르죠. 포슬포슬 해야 되는데 이렇게 물을 계속 주다 보니까 딱딱해졌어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위에 밭갈기를 먼저 해주시고요. 또 금방 괜찮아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금방 또 물 주면 또 그렇고 이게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이 뿌리 건강이 조금 위협을 받는 상황이라서 저도 사실 이게 귀찮긴 한데 그래도 얘가 죽고 그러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이렇게 한 번씩 꾹꾹 눌러주는 걸로 이렇게 그래도 풀분이라서 이렇게 누를 수 있잖아요. 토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옆으로 쳐가지고 조금 통풍을 뿌리가 숨을 쉴 수 있게. 왜냐하면 저면관수를 맨날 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위에서 물을 주니까 계속 다져지는 거죠, 흙이. 지금 얘도 보시면 아주 딱딱하게 굳어버렸죠. 물 계속 주면 이렇습니다.
그러면 위특을 먼저 밭갈기 해주시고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살살살 해주세요. 그리고 밑에는 이게 풀분이라서 다행입니다. 진짜 이렇게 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토분은 사실 이게 어렵더라고요. 아무리 쳐도 치는 것도 힘이 들더라고요. 들고 쳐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 좀 그래서 요거는 조금 제가 좀 하기가 이렇게 흔들어줘도 좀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세 이렇게 포실포실해졌어요. 지금 화요일날 물 주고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그럼 3일차, 이틀, 화요일 조수, 수, 목 이틀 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전 요즘에 작은 아이들 이렇게 가까이 두고 수시로 이렇게 꾹꾹꾹 이렇게 눌러줍니다. 작은 아이들도, 삽목이들도 사실 뿌리 건강에 조금 위협을 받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서 통풍 관리 이렇게 하고 있어요. 뿌리 관리, 뿌리 통풍이죠. 사실 뿌리 통풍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 서큘레이터도 돌리는 거고 한 건데 뿌리에는 조금 서큘레이터만으로는 안 되니까 저는 이렇게 삽목이들 관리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금방 포실포실해져요. 이렇게 그러면 뿌리 건강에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양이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요. 양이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또 양이 많지 않고 하니까 이렇게 짬 날 때마다 한 번씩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번부터 빗물로 저면관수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의 이제 빗물을 요 정도, 3분의 2 정도. 내일부터 날이 좀 더워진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저는 조금 양을 좀 오늘은 33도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오늘은 평상시 주는 것보다 조금 더 양을, 저면 관수 양을 늘렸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저렇게 받침 없이 하고요. 요번에 지금 이렇게 저면 관수할 때만 저는 물을 따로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실외기가 이렇게 위쪽에, 아이고 조금 모기장이 엄청 더럽네요. 실외기가 위에 이렇게 덮고 있어가지고 햇볕은 많지 않고 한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물을 자주 주진 않습니다. 이렇게 저의 빗물 저면관수 이렇게 시작합니다. 물을 다 먹고 나면 바로 저 밥통은 치워버리는 루틴으로 하려고 합니다. 조시구님 유튜브에서 배운 건데요. 아는 거를 실천하는 거 제가 가장 중요시하고요. 좋은 거는 따라하자. 여기 화분 밑에 무언가 받쳐져 있지요. 제가 사실 요번에 산 토분이 이렇게 다들 보셨겠지만 요 밑에가 이렇게 밋밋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찾고 있었는데 조시고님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이걸 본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제가 요거를 지금 병뚜껑 3개를, 그러니까 생수 병뚜껑 3개로 이렇게 올려서 이 화분이 통풍하고 연결되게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3개, 3개면 되게 충분해요. 저쪽에도 3개. 이렇게 슬립본에다가도 저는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쓰시면 이제 네트망 또 없잖아요. 네트망 또 살아가야 되니까 이렇게 또 생수병 이용해서 저쪽은 네트망, 이쪽은 생수병 뚜껑으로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